대박 나시고. 대박 나시고.
대박, 그죠?
대박.
텐동이들 안녕! 텐생 프로젝트에서 언니가 첫 번째 단추로 비밀 풀어놓는 공복 유산소예요. 언니가 프로필 사진을 찍을 때나 이런 다이어트 할 때 효과를 너무 많이 받고 텐동이가 2주 만에 6kg를 뺐어요. 우리 텐생이들 3명에게 인터벌 하는 방법, 그리고 공복 유산소, 그리고 식단까지. 자, 일주일 동안 앞으로 어떻게 몸이 변하고 이쁜이들이 잘 할지 언니도 궁금한데 잘 하고 있는지 같이 들어가 볼 거야. 공복 유산소 식단편 Let's go let's go!
1일차 이제 일어나서 유산소를 하려고 하는데 제가 어제 신선 제품을 시켜서 식단을 그걸 일단 확인하러 가겠습니다. 식단을 다 정리했는데 냉장고가 이렇게 꽉 찰 줄이야. 이 땀 보이시나요? <laughs> 초점이 안 잡혀. 이만큼 운동했어요. 1일차 공복 유산소 끝.
11시 18분입니다. 12시 18분까지 줄넘기든 런닝이든 해보겠습니다. 텐생 화이팅! 1기 화이팅! 복서처럼. 지치지 않는다!
아, 진짜 못해.
공복에 이렇게 뭐라도 운동하니까 운동 되겠지? 배고프지만 참아야 돼. 12시 32분. 5번 S.
언니도 1일차 공복 유산소 1시간 클리어. 언니도 오랜만에 해가지고 땀이 엄청나고 체력이 힘들었지만 같이 한다는 느낌으로 success.
2일차 공복 유산소를 하려고 지금 밖에 나왔어요. 공복 유산소를 시작합니다. 2일차 런닝머신 40분 완료했습니다. 오늘의 식단은 어제와 동일하게 지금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완전 효과 좋은 것 같아요. 점심 식사입니다.
AB슬라이드 하루에 100개 하기. 3개를 미리 했어요. 50개 2세트 클리어. 운동을 시작합니다. 3일차 공복 유산소 끝났습니다.
제가 배가 너무 고파서 <laughs> 공복 유산소한 식단이 이거는 야채랑 계란이랑 닭가슴살이고요. 오늘은 현미밥과 좀 다르게 고구마를 먹기로 했어요. 조금 지겨워질 수도 있을 것 같아서.
동영상 찍고 있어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오늘 선생님이랑, 아, 선생님? <laughs> 언니랑 필라테스 했습니다.
텐션언니랑 두 번째 수업이었어요.
두 번째 수업. 조금 빠진 것 같기도 하고 다들 이뻐지고 있어요.
맞아. 엉덩이만 오늘 빡센 날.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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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전드. 오늘은 7일차 9시 53분. 지금 일어나서 이제 공복 유산소를 하려고 합니다. 머리가 너무 잘 자서 난리가 났네요. 공복 운동 완료.
20대 두 분과 30대 비해 체력이 뿜뿜 넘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더 빼야 됩니다. 텐동 언니. <laughs> 너무 아름다우신 텐동 언니.
저희가 텐션 언니와 빡센 운동을 하고 총 3가지 샐러드를 부수겠습니다.
진짜 부수겠다.